우리는 모두 소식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기다리던 소식이 전해졌을 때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를 또 어떤 기쁜 소식을 기다릴 때 우리는 설레입니다. 그러나 조금 지나면 지치고 지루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복되고 기쁜 소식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지루하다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기다리는 이 땅의 사람들 가운데 구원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 땅에 사시며 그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십자가 지신 후에 가시고 다시 하늘에 영원한 기쁜 소식을 가지고 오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신앙의 계절이 바로 사순절입니다. 부활의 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특히 코로나가 물러가고 숨통이 트이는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림이 간절한 만큼 소식은 감격스럽고 복됩니다. 머지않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염망하는 코로나가 물러가고 다시 모든 것들이 제자리를 찾고 활기를 회복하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을 믿고 또 우리 함께 그날을 맞이하는 그 소망 가운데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우리가 복음서를 읽으며 주님의 말씀 가운데 은혜를 체험하고 지내오는데, 깨어 있으라, 선한 일에 재물을 쓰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용서하고 화해하며 살아라, 누가복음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로 회개를 촉구하고 회개에 합당한 삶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순절은 그래서 참회의 시간이죠. 사순절이 처음 시작되는 수요일을 그래서 죄의 수요일, 참회의 수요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간 동안 어느 때보다 절제와 경건에 힘쓰며 참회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참회는 내 마음과 전 존재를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입니다. 사순절 시기는 희생의 잔꽃송이를 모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되돌아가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현재 내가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 그게 바로 참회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절제와 경건의 행위와 모습들이 참회의 외적인 표현이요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참회는 우리 전 존재가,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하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고난주간 주님이 당하신 그 한 주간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예년과 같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함께 주님의 자취를 따라가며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본당에서 같은 시간에 실시간으로도 드려집니다. 교회에 오실 수 없는 분들은 가정에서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근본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주제를 예수님의 흔적으로 잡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길, 그 자취, 그 흔적을 따라가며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 안에서 지금 나의 자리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마지막 한 주간 사복음서를 읽고 기도하시며 예수님의 흔적 안에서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